안녕하세요, 피해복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획부동산 관련돼서 여러가지 이제 뭐 방송 프로그램이 옛날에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관심이 많이 줄어들어서 더 이상 이제 방송 프로그램이 없는데, 제가 이제 오 년 전에 파주의 공유지분 기획부동산에 관련된 내용이 있었던 추적 육십 분, 제목은 기획부동산의 덫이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연재해서 추적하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왜냐면 저도 이 공유지분 기획부동산을 연구할 때 되게 참고를 많이 했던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어, 사람들이 이제 기억이 이제 가물가물해서 다 잊고 사는데, 한 번 정도 이제 오 년 정도 지났으니 제가 이제 흔히 말하는 공유지분 투자 사기 형태가 껴있으면 오 년이 지나도 소용이 없다라는 걸 한 번 정도는 말씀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는 공유지분 기획부동산들이 판매를 할 때, 투자로 판매를 할 때 다시 되팔 수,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게 삼 년에서 오 년이라고 설명을 한다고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미 오 년이 넘었으니 그 약속이 지켜졌는지 점검하는 시간도 가질 겸 해서 이걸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 제가 블로그에 프로그램 내용을 이렇게 이제 그 필요한 챕터별로 이렇게 딱딱딱딱딱 잘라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파주 관련된 얘기를 할 건데, 이건 한 블로그에 들어가면 육 분 정도 어, 제가 이제 편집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육 분 정도만 먼저 보시고 나서 제 설명을 들으면 되게 이해가 빠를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총 오십 분이 넘지만 오늘은 제가 짧게 했고, 뭐 바쁘시면 굳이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음, 여기 내용은 그거예요. 티비 내용은 남북 경제 협력으로 가장 많이 이제 가격이 오른 데가 연천, 파주, 철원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땅값이 엄청 올랐다고 표현을 하고, 진짜 땅값이 올랐는지 확인해 보니까 그렇죠. 파주가 제일 많이 올랐고 한 일곱 배 정도 올랐고, 연천이 네 배, 그 다음에 철원이 한 사 점 팔칠. 이게 자료가 이천십팔 년도 자료입니다. 벌써 이제 오 년 전 자료이기 때문에. 근데 그 인근 부동산에 찾아가서 물어보니까 뭐 가격이 의미가 없다. 사실 그 가격은 뭐 실제 가격보다는 공유지분, 기획부동산들이 와서 가격을 이렇게 부풀려 놓은 것 뿐이지 실제로는 의미가 없다. 가격이 의미가 없다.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어, 진짠가? 그래서 추적 육십 분에서 확인해 본 결과 오늘의 땅은 그 경기도 파주시 적성면 마지리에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인터넷에도 보면 오만 구천 원, 카페나 블로그에서 그렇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광고하는 것도 보면 거기서 생각해보면 그래요. 뭐 보이스피싱도 모르고 사기치는 거 아니니까 아마 광고했던 사람도 이게 사기라는 걸 어느 정도 느낌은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평당 오만 구천 원에 팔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일부러 거기 피디가 판매하는 업체에 찾아가서 설명도 들어보고 하는데 장난 아닙니다. 하여튼 주변 호재로 홀려서 거기 파는 건 똑같고, 직원들 이제 교육하는 내용도 그 안에 나와 있어요. <laughs> 그 땅 이름이 이제 마지리다 보니까 뭐 돈벼락 맞아 죽어, 뭐 마지리, 돈벼락 마지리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나중에 벌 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벌 마지리 이렇게. 하여튼 뭐 교육하는 내용도 나오고, 그 처음엔 오만 구천 원에 팔던 게 교육하는 내용을 보니까 육만 구천 원으로 가격이 또 올랐어요. 자체적으로 또 만 원이 올랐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 땅은 지금 산 마지리 산 백일 번지인데 그 주변에 그 땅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옆에도 여러 가지 땅들이 같이 있었어요. 한 총 다섯 필지 정도 같이 팔았고, 그 필지의 가장 큰 문제는 개발을 하려면 어떻게든 그 산이니까, 임야니까 산이잖아요. 뭐 군부대도 훈련하고 이런 산이에요. 나중에 그 티비 그 내용 보시면 엄청 뭐 높진 않지만 그래도 낮은 산도 아니에요. 그 산을 전부 다 깎아야만 개발이 되겠죠. 산 위에다 하지 않으니까. 근데 거기가 초석 채취 제한구역이랍니다. 쉽게 말하면 그쵸, 땅을 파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거기 있는 땅을 팔지, 파면 안 된다고 딱, 딱 정해놨는데 그 땅이 개발되면 대박이라면서 저렇게 파는 겁니다. 자, 그런 내용으로 이제 쭉 티비 프로그램 내용이 흘러가서 한 육 분 정도가 지나가는데, 이제 저는 거기서 끊고 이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 적성면 마지리산 백일 번지를 딱 그 찍으면, 지도를 찍으면 위성 지도가 되게 흐릿하게 나와요. 얼마 전에 제가 디엠지 땅 얘기하면서 뭐 지도 흐리다는 얘기 한번 설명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 땅도 흐립니다. 군부대 지역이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흐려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확인해 보면 공유지분 기획부동산, 공유지분 투자사기 패턴, 첫 번째 공유지분과 두 번째는 두 배 이상의 폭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일 번지 뿐만이 아니라 근처에 있는 필지까지 포함하면 총 다섯 개 필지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개 필지를 언제 매입했냐? 이천십팔 년 팔월 일일 날 매입을 했습니다. 제가 이 글을 쓰고 있는 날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한 오 년이 만으로 지난 날입니다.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공유지분 기획부동산이 어떻게 설명한다고요? 삼 년, 대, 대부분 삼 년, 늦어도 몇 년? 오 년. 이미 오 년이 넘겼죠. 다섯 개의 토지에 대한 등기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 개 토지는, 음, 마지리산 백일 번지, 마지리산 백일 다시 사 번지, 산 백일 다시 오 번지, 육 번지, 칠 번지입니다. 그래서 총 다섯 개 토지고요. 여기 공유자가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천 명이 넘어요. 다섯 개 땅에 천 명이 넘습니다. 계산해보면 백일 번지에는 팔십구 명, 두 번째는 백팔십오 명, 이백십이 명, 이백사십이 명, 이백구십칠 명, 총 합쳐서 천이십오 명입니다. 근데 분명히 삼 년이 지나고 뭐 늦어도 오 년이면 된다고 했는데 아직도 천 명이 그 안에 있는 이유가 뭘까요? 개발이 됐으면 천 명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직도 있네요. 자, 그럼 하나하나씩 볼게요. 마지리 백일 번지를 보면, 자, 땅야에서 봤을 때 공유자가 구십 명, 평수는 삼만 육천 평 정도로 큰 편입니다. 제가 항상 느끼지만 그, 그 땅야하고 이 등기하고 약간 좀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제가 직원이 아니라 뭐라고 말을 못하지만 하여튼 이 땅야하고 등기에 있는 그 공유수가 미묘하게 한두 명 정도씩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제가 이제 뭐 이유를 정확하게 모르는 거는 그래도 직원이 아니다 보니까 모르니까 그냥 있는 현상 그대로만 볼게요. 근데 등기가 더 정확한 거긴 하니까 등기 기준으로 설명하는 게 맞다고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우리는 쉽게 편하게 확인하는 방법으로 땅야를 활용하는 거니까, 자, 땅야의 내용이 뭐 백 퍼센트 딱 맞지 않다고 이렇게 외면할 게 아니라 공유 지분자와 공유 폭리 패턴이 있는지를 확인할 때 땅야를 확인하면 너무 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많이 활용하고 이걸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실거래 내역도 한번 볼게요. 자, 실거래 내역을 보니까 이천이십 년에 어, 말까지 판매한 것으로 보이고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삼 년에 한 건씩 거래합니다. 근데 이게 공유자가 너무 많으니까 이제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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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눌러서 매입 원가를 한번 보니까, 자, 매입 원가는 이천이십팔 년 팔월 일일 날 이만 원에 구입을 했고 시월 이일 날 칠만 원에 판매된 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 배? 삼 점 오 배죠. 자, 공유지분 투자사기 패턴 볼게요. 아까 구십일 명 공유자 있었고 삼 점 오 배 폭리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말한 공유지분 투자사기 형태 맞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분석하는 거, 실거래 내역.
그러니까 이게 수익으로 팔았냐, 아니면 동일가로 팔았냐, 손해로 팔았냐, 저는 이거를 되게 중요시합니다. 통계 기준도 바로 이거예요. 땅을 샀으면 어떻게든 간에 이거를 되팔아서 수익이 나든 손해가 나든 동일가로 팔던 말 그대로 투자한 거잖아요. 투자는 나가는 게 중요하죠. 수익을 회수하는 게, 투자금을 회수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저는 그거에 대한 통계를 기준으로 잡고 있어요. 분명히 걔네도 그랬거든요. 투자하고 오 년 뒤에 빠져나갈 수 있을 거다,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말을 했는데 못 나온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런 분석하는 이유도 그거고요. 자, 등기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정확하게 이만 원은 아니고 만 육천 원이긴 하더라고요. 정확하게 하면. 근데 그냥 땅에 하나 반올림을 하니까 이만 원이라고 지금 여기 올라온 것 같긴 합니다. 자, 다음 땅은 마지리산 백일 다시 사 번지예요. 그 땅도 생각보다 되게 커요. 삼만 사천 평 정도 되고요. 여기 공유자는 백팔십구 명이 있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많죠. 자, 실거래 내역 보니까 대부분 육만 원 정도에 팔리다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갑자기 십오만 원에 판매한 건이 있습니다. 이따 제가 등기로 한번 볼게요. 왜 그러는지. 자, 확인해 본 결과, 자, 일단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팔십 명이 넘는, 자, 공유자, 그 다음에 세 배의 폭리, 공유지분 기획부동산 투자 사기 패턴에 들어가 있고, 자, 제가 전부 다 등기를 확인해 본 결과 수익 난 건, 아까 십오만 원 이상은 거래 하나 있다 그랬잖아요. 그거 포함해서 수익 난 거는 두 건, 동일가로 한 건, 그 다음에 손해본 거 한 건으로, 자, 통계가 분석이 잡혔습니다. 자, 다음 토지는 마지리산 백일 다시 오 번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유자가 이백십사 명이고 면적은 삼만 육천 평 정도 됩니다. 똑같이 이만 원에 실거래 됐다가 유월 이십이일 날, 자, 강제 경매로 매각된 건도 있네요. 땅이 팔렸으면 경매 당하지 않았을 텐데 안 팔렸으니까 경매를 당했겠죠. 하여튼 뭐 결론적으로 최종 매각 현황은, 자, 공유자 이백십사 명 중에서 동일이 하나, 손해본 거 하나, 이렇게만 거래가 됐습니다. 마지리 백일 다시 육 번지는 자, 공유자가 이백사십 명이고요. 오만 평짜리입니다. 여기도 엄청나게 더하기를 내려가서 보니 주로 판매된 게 좀 더 비싸게 팔렸어요. 좀 나중에 팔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가격이 오른다는 표현 제가 가끔 했잖아요. 여기는 팔만 원에 주로 판매되었습니다. 폭리 비율이 네 배. 이 안에 있는 이백사십 명 중에서 수익 난 건 한 명이고 손해본 것도 세 명이네요. 세 명. 제가 등기 다 확인해서 한 거기 때문에 명확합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 땅 마지리 백일 다시 칠 번지는 자, 공유자가 삼백 명 됩니다. 삼백 명. 오만 천 평이고요. 자, 축구장 하나가 이천이백 평이래요. 축구장 한 스물세 개 정도 들어가는 크기네요. 근데 그 산이 이렇게 큰 산이 도대체 뭘로 개발이 되는 걸까요? 이 땅 다 치면 엄청 넓어요. 지금 다 삼만 평, 오만 평 막 이랬잖아요. 축구장 하나가 이천이백 평이면 <laughs> 축구장 백 개 이상이 들어가는 엄청난 넓은데 과연 무슨 개발을 해야 될까요? 그냥 무슨 개발이 된다고 해서 이렇게 팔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대단합니다. 자, 여기도 이 토지도 팔만 원에 판매했고 네 배의 폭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재매각 현황은 삼백 명 중에서 동일이 한 명, 손해가 한 명. 자, 이렇게만 거래가 됐습니다. 자, 다섯 필지 중에 천이십오 명이 구입한 날로부터 오 년이 넘었지만 아무도 없어요. 혹시 그 판매 회사가, 아, 그게요, 어, 산 사람 기준으로 오 년이 넘어야 뭐 된다고 한 거거든요. 산 사람 기준이 중요해요. 죽을래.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왜냐면 모든 투자의 땅의 가치는, 그렇죠, 매입한 회사가 사서 그 날부터 얼마가 지났냐에 따라서 기준이 달라지는 건데, 지네가 장난치기 위해서 이렇게 말장난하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항상 뭘 기준으로 한다? 그 회사가 매입한 날 기준으로 해서 얼마가 지났느냐. 왜냐면 이때도 기준으로 시간이 흘렀을 거니까. 그럼 거짓말하면 안 되죠. 매입하는 기준으로 삼 년, 오 년이라 할 것 같았으면 말이 안 되죠. <laughs> 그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튼 자, 오 년이 넘은 토지 천이십오 명 중에 자, 수익 난 건 총 몇 명이 있다? 세 건이 있다. 동일가 몇 명이 있다? 세 건이다. 손해보고 판 건 몇 명이다? 여섯 명이다. 수익, 수익 실현율 한번 볼게요. 천이십오 명 중에 세 명이 팔았는데 영 점 이구 퍼센트, 동일가는 영 점 이구 퍼센트, 손해 매각은 영 점 오팔 퍼센트, 총 열두 건이 재매각이 됐으니까 일 점 일칠 퍼센트가 재매각이 됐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통계 제가 매번 설명한 거 어디랑 뭐 비슷하다는 느낌 안 드세요? 제가 쓴 책이라고 맨날 자랑하는 통계 있잖아요. 제 블로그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세요. 너무 기막히게 똑같아요. 자, 수익 실현율은 우리 이 천 명을 분석한 게 영 점 이구 퍼센트라고 그랬잖아요. 책은 영 점 이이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영 점 이이, 영 점 이구, 영 점 이이. 똑같죠? 여기 소름 돋는 거 하나 더 있어요. 재매각률은 금방 천 명 거 일 점 일칠 퍼센트, 책 일 점 일칠 퍼센트 똑같아요. 오, 소름 돋을 정도로 똑같아요. 이게 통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우수가 엄청 많으면 통계는 이걸 수렴하는 거예요. 수렴하니까 이게 뭐가 된다? 그쵸? 이게 마치 사실이고 진리로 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귀납적 결과라고 하는 거고, 나라에서 통계청을 운영하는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통계를 내면 수많은 경우의 수를 갖고 통계를 내면 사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고 통계를 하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도 그런 거 있어요. 뭐 다수의 통계 뭐 이런 게 있는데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뭐 제 몸무게를 맞춰보라고 하면 두 명이 맞춰보는 거에 대해서는 틀릴 경우도 많지만 뭐 경우의 수가 뭐 오백 명, 뭐 천 명이 제 몸무게를 맞춰보라고 한 다음에 평균을 내면 되게 근사치로 맞춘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다수가 갖고 있는 지성, 뭐 우리 흔히 말 다수결을 하는 이유가 이제 민주주의도 이런 원리에서 나온 거긴 한데, 하여튼 이 집단 지성이라는 게 이런 원리로 나오는 거거든요. 자, 통계를 구하는 것도 그걸 구하는 거예요. 수많은 경우의 수를 같이 갖고 평균을 내보니 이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자, 제가 내 말하는 것도 그 통계를 내는 겁니다. 너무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제 책이 너무 exactly 해갖고. 결론은 책이든 지금 우리가 분석하든 간에 로또 복권보다 수익이 실현될 확률이 더 적다라는 거를 또 증명이 된 겁니다. 오 년이 지났지만 답이 없다는 거. 가슴이 아프면 가슴이 아파. 자, 그럼 혹시 기간별 분석을 보면 일단 이 토지들이, 이 마지리 토지들이 일단 오 년은 넘었잖아요. 그럼 제가 이제 책에 육 년부터 십 년 사이에 해놓은 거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기간에 따라서 비교를 해보면 원래는 한 사, 오 년짜리를 비교해도 되는데 너무 좀 박하게, 거기는 영 점 영구 퍼센트밖에 안 나서 너무 박해요. 그래서 좀 많이 좀 여유롭게 잡아줄게요. 이 천 명에 대한 수익률, 수익 실현율이 영 점 이구. 천 명 중에 세 명만이 수익을 봤다라는 거고 나머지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수익을 못 보고. 근데 책에서 육 년부터 십 년 정도에 있는 사람들의 수익 실현율은 영 점 삼사 퍼센트, 재매각률은 이익금 천 명에 대해서는 일 점 일칠 퍼센트로 아까 설명드렸지만 책에서 십 년까지 사이를 보면 일 점 육일 퍼센트. 근데 차이가 거의 없잖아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laughs> 이런 형태, 공유지분 투자 사기 형태로 구입을 하면 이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했다는 거에서 이분들이 뭐 바보라서 뭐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이분도 분명히 오 년이 지났으니까 지금 팔고 싶거나 알아보거나 하고 싶을 거예요. 하지만 방법을 되게 모르는 것 뿐인 거죠. 그 방법 모르는 거 저한테 오면 알려드리니까 연락을 한번 주세요. 그리고 그 당시에 그 판매했던 법인들이, 같이 판매했던 법인들이 되게 많은데 없어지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없어지는 경우 저한테 오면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찾냐면, 자, 신문기사에 그 나오는 것처럼 이 케이비 계열, 뭐 청구 계열, 신한 계열, 하나 계열 이렇게 그룹이 있고 거기에 빠져나가서 이렇게 다단계처럼 아니면 뭐 이렇게 뿌리 막 이렇게 내리듯이 뻗어가 있는데, 저도 그 정도는 파악할 수 있는 정보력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신문에 나와 있는 정도의 정보력은 있으니까 믿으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추적해서 제가 보다 나은 정보를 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마지리 백일 번지에 관련된 말씀을 드렸는데, 본인이 갖고 있는 땅이 그 파주시 적성면 마지리 백일 번지 다시 사 번지부터 칠 번지 사이에 해당된다고 하면 지금 당장 움직이시, 움직이셔야 됩니다. 더 시간이 끌어지면, 제가 말한 십 년이 넘어가면 도저히 답이 없는 땅이 될 겁니다. 이미 거기 써있다니까요. 채석 채취 불가. 개발이 처음부터 불가능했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이런 땅은 오히려 뭐 법적 도움을 받던, 아니 저를 통해서 뭐를 하던 생각보다 그쵸, 빨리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생길 수도 있어요. 왜? 명확하니까. 뭐가? 토석 채취 불가. 그럼 처음부터 어땠다? 개발이 가능했다, 불가능했다? 그쵸. 불가능한 땅을 어떤 걸로 팔았다? 투자 목적이라는 걸 팔았다. 그러면 자기, 부자기 모든 걸로 증명이 가능하니까 이 땅은 취소해서 우리가 빠져나올, 그 다음 투자금을 회수할 확률이 있다 없다? 그쵸. 높은 편에 속한다. 그래서 가만히 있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은 빠져나오는 거예요. 이게 사기당한 것 같다고 아, 아, 아 이렇게 그냥 어, 어, 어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만 가면 이건 도저히 빠져나올 방법이 없어요. 제가 봤죠? 빠져나온 사람은 거의 없다고 말씀드렸죠? 수익으로 빠져나온 사람도 잘 보면 거기도 판매했던 사람한테 파는 흔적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절대 가만히 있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뭔가 노력을 하시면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갑자기 목이 안 좋아갖고 기침을 좀 많이 했는데 이해 좀 해주시고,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좀 잘려서 한 게 기침한 것 때문에 좀 잘렸다고 이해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의 항상 피해 회복을 위해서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하는 피해회복제 이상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